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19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드러내시는 계시를 바라보며 고백합니다. 다윗은 먼저 자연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라보면서 선포합니다. 하늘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하신 일들이 드러남을 선포합니다. 온 우주에 드러나는 하나님에 대한 선포는 인간적인 언어로는 들을 수 없지만 초월하시는 하나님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 가운데 태양이 가지는 중요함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 당시에 많은 종교는 태양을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태양을 신격화하지 않고 인격화하였고 태양이 가지는 위대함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것임을 강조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연이 드러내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다가 여호와의 율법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자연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지만 구원의 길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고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오직 말씀만이 어두운 눈을 밝히며 영혼을 소생시킵니다. 다윗은 그렇게 자연 속에 나타난 위대하신 하나님, 그리고 인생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그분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엎드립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도록 구하며 하나님만이 반석이요 구속자가 되심을 고백하며 자신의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대한 우주를 볼 때 그 속에서 우리는 먼지처럼 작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작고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돌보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이 세상을 살아갈 분명한 기준을 제시하십니다. 오늘도 이 하루 다윗의 고백처럼 세상의 죄가 지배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온전히 주께 열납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만물을 지으신 창조의 하나님, 거대한 우주가 당신을 노래하며 드러내고 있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게 하셔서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지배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죠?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